4월 20일 요한복음 21장 15절로 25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갈릴리의 제자들을 찾아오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베드로와 대화를 하시는 그러한 모습이죠. 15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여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는 베드로 사도에게 예수께서 세 번씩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는 이러한 장면이죠. 사실 바닷가에 여러 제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베드로를 지목하셔서 이렇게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신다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하실까요? 그것은 그 제자들이 다 모여 있었을 때 베드로가 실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나이다. 주가 감옥에 가면 나도 갈 것이요, 주가 죽임을 당하시면 나도 죽겠나이다. 굉장한 고백을 했습니다만 그것이 어떻게 실패했는지 우리는 잘 알죠.
그가 대상의 뜰에서 숯불을 쪼이며 여종 앞에서, 한낮 여종 앞에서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할 때 주님과 심지어 눈이 마주치는, 주님께서 베드로를 그 은혜와 긍휼의 눈길로 바라보실 때 베드로와 눈이 마주치는 그러한 일들을 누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실패가 베드로에게 너무나 뼈아픈 실패입니다. 아마 그 실패로 인해서 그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낙향하여 고기를 잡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실패와 좌절, 심지어는 죄라고 할 수도 있죠. 예수님을 세 번씩 부인했으니까요. 그것은 베드로의 장래에 있어서, 베드로의 사역에 있어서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늘 발목이 잡힐 것이요, 스스로 양심을 찌르는 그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그 장애물을 제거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께서 세심히 그 베드로를 품어 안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세 번을 묻고 있죠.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모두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말했던 것에 비해서 이 질문은 정확히 그 대목을 회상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더구나 숯불을 피워놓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대접하시고, 그리고 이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세 번씩 물으시는, 여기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아가페 또는 필레오, 이 단어를 가지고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합니다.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해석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회복시키시고 그를 일으키시고 그리고 사명을 주시는 것이죠. 내 양을 먹이라, 치라, 먹이라. 다 동일한 의미들이죠. 특별히 여기 17절에 보시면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이 원어의 의미는 슬퍼하여 이르되, 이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슬퍼하면서 베드로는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 이렇게 답변하죠. 주님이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께서는 내가 세 번 부인할 것도 아셨고, 이제 주께서는 내 마음의 변화, 내 마음의 상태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이 아니십니까? 이보다 더 정직한 고백이 없죠. 그것은 베드로의 진심입니다. 그렇게 이제 베드로를 일으키신 예수께서 베드로의 사역의 앞길을 예언해 주시죠. 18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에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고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내 팔을 벌리리니. 이것은 베드로가 십자가에 순교 당할 것을 아주 완화시킨 표현이죠. 그렇게 베드로의 앞으로 되어질 일, 그는 늙을 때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사역을 활발하게 기쁨으로 건강하게 감당하게 될 것이죠. 그러나 그가 이제 노년이 되었을 때는 그가 순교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믿을 만한 전승에 의해서 베드로가 어떻게 죽임 당하고 순교했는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네로의 박해 때. 19절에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늘 예수께서 십자가 지심이 영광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베드로 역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예언해 주시는 것이죠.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하시고 베드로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께서 이제 계속 지금부터 새롭게 나를 따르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이것은 내 몫에 태인 십자가 지고 좁으면 좁은 길, 우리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 땅에서 주님으로 인해서 구별되어진 거룩의 삶을 살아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아를 따르라 라는 이 말씀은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양들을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신 것과 같은 목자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렇게 너도 목자의 삶을 살거라, 이런 말씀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우리의 대속을 위한 구속, 구원의 죽음이었다면 이제 베드로의 죽음은 그 예수님이 오직 목자 되심을 전하는 그러한 증인으로서의 죽음인 것입니다. 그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도록 예수를 힘입어, 오직 예수를 힘입지 않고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는 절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이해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이 하루하루 자신의 삶 속에 실제가 되어지는 사람, 그 사람이 주를 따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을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이어지는 베드로와의 대화를 읽겠습니다. 20절부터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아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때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베드로 사도께서는 자신의 사역의 예언, 자신이 사역을 잘 감당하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주님의 확인을 받고 이제 요한 사도의 삶이 궁금해진 것이죠. 이제 자기의 어떤 사역의 미래 예언은 확보되었는데요. 자신과 거의 비등하다라고 여겨지는 그 무덤에 같이 뛰어 올라갔던 그 요한 사도에 대해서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이렇게 묻는 것이죠. 사실 베드로는 지금 모두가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그 베드로의 특성, 베드로의 성격, 그 진심이고 전심이고 열정입니다만 주변과 비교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베드로에게 사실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개인적인 성격, 개성의 어떤 특성이겠죠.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사실은 이것은 별 필요 없는 질문이죠. 그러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나를 따르라. 그 요한 사도의 사역에 대해서 내가 상관할 바가 무엇이냐, 이렇게 답변하시는 것이죠. 그러자 이 말이 와전되어서 요한은 죽지 않는다 라는 소문이 그들 사이에 퍼졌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요한 사도가 정확히 해석을 하는 것이죠. 23절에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상관없다라는 것이죠. 각자의 소명, 사명, 은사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목자로 부름받았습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죠. 반면 요한도 목자이지만 요한은 예언자에 가깝습니다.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요한 사도죠. 베드로가 목자라면 요한은 거기에 비해서 예언자이죠. 베드로가 설교자라면 요한은 거기에 비해서는 저술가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 전후서 아주 짧은 서신이 남아 있습니다만 요한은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까지를 쓴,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쓴, 말하자면 저술가인 것이죠. 그런가 하면 베드로는 교회의 태동과 탄생, 그리고 교회의 어떤 근본을 세우는, 뿌리를 세우는 그러한 일을 베드로가 감당했다면 요한은 오히려 신학의 뿌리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죠. 베드로는 순교했다면 요한은 순교하지 않습니다. 12제자 중 유일하게 순교하지 않아요. 유배지에서 비교적 평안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소명과 은사는 각각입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그저 예수 바라보고 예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감당해내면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 앞에 영광되는 삶을 사느냐 아니냐만 우리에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전부인 것이죠.
이 요한복음을 끝내며 요한사도는 24절과 25절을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이 세상이라도 기록된 책을 두기조차 부족하다라고 말씀하시죠. 예수께서는 삼위일체이신 성자이시죠. 성부와 하나이시요 성령과 하나이십니다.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또한 주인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 말씀으로 모든 세계가 창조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한계는 무한하시죠. 무한하십니다. 그 무한하신 주님과 무려 3년을 같이 동거했죠. 그 세부적인 사항들을 다 기록할 수는 없죠. 예수께서 하신 표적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요한복음에는 아주 줄였죠. 6개, 부활까지 포함해서 7가지의 표적밖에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가 충분하다는 것이죠. 주님이 누구이시고 우리가 구원받기에 충분한 것이죠. 예수께서 가시면 다시 오시겠다라고 강조해서 여러 번 되풀이하셨죠. 그리고 보혜사로 성령으로 오셨고요. 그리고 이제 실존하는 예수께서 실제로 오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죽은 후에든 죽기 전이든 어쨌든 예수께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예수 모시고 예수와 함께 예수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최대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서 내가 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인가가 중요한 것이죠. 문제는 나입니다. 내게 주신 은사와 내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남과 비교하거나 남을 시기하거나 뭐 이럴 거 없는 것이죠. 그저 내게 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 기뻐 받으실 만한 삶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충실히 살아내는 것이죠. 그것은 현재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오직 주님과 온전한 동행을 이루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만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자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께서 물으실 때 주여, 주께서 내 마음을 아시나이다. 답변할 수 있는 우리 각자가 되게 해 주시어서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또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